영업사원이 롱런하려면 소득이 돼야 되는데 결국 고객이잖아요, 고객.
네. 네.
결국 그러니까 한 명, 두 명 고객을 진심을 다가가고 그 고객도 롱런하는 것이 그 롱런의 비결인 것 같아요.
그 중에 이제 하나 추가하면 지금 방금 전에 얘기한 게 추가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뭐냐면 어떻게든 고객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객에게 뭔가를 도움을 주는 영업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뭐 키맨을 만들려면 키맨이 되라는 것처럼 똑같이 내가 고객의 마음을 얻으려면 고객에게 도움을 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제가 영업하면서 제일 제 고객 서비스에 대한 그 바로미터 같은 책이 하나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우리 지금 메가넥스트의 그 김성호 사장님이 쓰신 육일약국갑시다라는 책이 예, 그래서
6일 약국 갑시다. 네.
네.
아우, 그거 아주 중요한.
우리 MDRT에서도 강의도 몇 번 하시고 하셨는데,
예.
대단하신 분이죠.
네, 그분 책을 읽어보면, 예, 제가 그 비행기에서 읽었었거든요. 처음에 그 책 나왔을 때. 예, 근데 밑줄을 그으면서 읽었는데, 긁다 보니까 안 긁을 게 없는 거예요. 밑줄이 안 긁을 게 없어요.
아, 그 정도로?
예, 모든 내용이 다 그분이, 근데 그거는 그분의 삶을 그대로 쓰신 거예요.
네.
이론을 쓰신 게 아니고.
네.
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배울 점이 되게 많은데, 그중에 저희가 그 고객한테 적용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, 어떤 고객을 만나든, 그러니까 고객뿐만 아니죠. 어느 사람을 만나든 그 고객과 나와의 관계에서는 두 가지 마음만 들게 하면 된다. 예, 첫 번째는 나한테 고마워하는 마음을 들든지 아니면 미안한 마음을 들든지, 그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.
음.
예, 그래서 고객을 약속을 하고 찾아갔는데 고객이 갑자기, 예, 그 자리에 없어요. 뭐 갑자기 까먹고 출장을 갔다든지, 예, 까먹고 지금 뭐 회의가 길어져서 오늘 안 될 것 같다든지. 그래도 저는 기쁘게 와요. 왜 올 수 있냐면 고객은 마음에 미안한 마음이 있잖아요.
그렇지.
예, 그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 제가 만날 때는 그 만남의 주도권을 제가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.
음, 음,
예, 뭐 주도권을 떠나서 아무튼 저는 그냥 미안한 마음을 갖는 자는 자체가 저는 그날 약속의 성공이라고 봐요.
음,
네.
예, 그날 못 만났다 하더라도. 그래서 저한테 고마워하든지 미안해하든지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저는 어떤 거든지 해요.
음, 음, 음,
예, 그래서 뭐 고객들한테 작은 잔잔한 감동을 주려고 애를 쓰고, 예, 그리고 고객을 못 만나도, 예, 미안한 마음을 가져버리면 뭐 그걸로 저는 만족하고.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멘탈 관리에서도, 예, 훨씬 좀 depress 되는 부분이 좀 적어질 수 있는 뭐 이런 것들.
음.